와이프가 얘기하고 이런 거는 이제 집안일이야. 근데 이거는 작은 일이야. 하지만 나는 밖에서 큰 일을 해야 돼. 왜냐면 나는 큰 사람이기 때문이지. 그래서 나는 우리 가정을 먹여 살려야 되는 책임감을 갖고 살아. 안녕하세요. 중국에서 중국 사람과 함께 살고 있는 다문화 가정의 아빠 차코페페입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작은 수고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이제 우리나라에 보면 중국 그 여자들이 되게 기가 세다. 그래서 중국 남자들이 되게 기가 죽고 살고 있다. 뭐 이런 그런 좀 왜곡된 인식들이 있는데요. 오늘 이 시간에는 도대체 중국 남자들은 중국 여자들하고 살면서 어떠한 그 생존의 노하우들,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번 영상이 중국 여성들과 이미 살고 계시는 많은 한국인 그 남성분들, 그냥 한국 분들과 결혼해서 살고 계시는 또 더 많은 한국 남성분들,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그 아내들과 또 살고 계시는 전 세계 곳곳에 우리 그 한인 교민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그분들의 삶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자, 제가 중국 사람하고 이제 10년 정도를 살았는데요. 살면서 쭉 봤더니 중국 남자들이 한국 남자하고 딱 비교를 했을 때 명확하게 더 뛰어난 능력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눈치, 두 번째는 말, 세 번째는 소탈한 성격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면 하루 종일 제가 강의를 한번 해야지 이 내용이 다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그 중요한 내용만 모아가지고 짧게 짧게 말씀드리는데, 오늘 이 시간에는 눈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닌데요. 전반적으로 좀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. 뭐냐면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서로 이제 사랑하면서 막 그런 감정, 어떤 사랑의 그 감정으로 연인 관계로 지내다가 이게 어떤 순간을 지나면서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막 형성이 돼요. 그래서 오 그러다가 정신을 차려보면 이미 결혼을 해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, 이거는 중국도 한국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이 두 남녀가 같이 살다 보면 이게 능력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사실 이 남자가 여자 대비 가지고 있는 뭐 능력이라는 거는 힘셀 게 단데, 그건 지금 쓸 도리가 없어요, 현대 사회에서. 근데 여성들은 굉장히 또 세심하고 디테일하면서 뭐든지 보는 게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종종 생각지 못했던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그거 어디다 뒀어? 그게 뭐? 아니면 지난번에 그 문제 왜 그렇게 했어? 그게 뭐? 여름휴가 계획은 세웠니? 응? 내가 왜?
화가 나가지고 너 나 사랑해? 뭐 이런 식이에요. 여성들도 좀 화가 나고 답답하겠지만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정신을 차릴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나이가 어린 여성분들은 아마 좀 믿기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사실상 대부분의 남자들이 여성분들이 말하는 거의 차이를 거의 인지를 못합니다. 이해를 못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뭘 하려고 해도 오히려 욕만 먹고 이제 의기소침해지려고 하다가 또 안 그런 척하고, 그리고 한국이 조금 남자들이 문화 특징이 있는데요. 이제 어떤 특정 상황이 되면 아, 내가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뭔가 이런 식의 강박관념이 되게 강해요, 한국 남자들이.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마음에 상처 입었는데 또 상처 안 입은 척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막 콩짝콩짝 사는 거예요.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제 남자들이 뭘 깨닫느냐, 아, 이게 내가 평생 동안 노력을 해도 할 수가 없는 거구나, 이런 거를 이제 남자들이 하나 둘 깨닫게 됩니다. 이제 이 단계까지 남자들이 들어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그 남자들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 한국의 경우를 두고 보면은 한국은 뭐라 그럴까요? 약간 왜곡됐다고 할까요? 아니면 좀 특수하다고 할까요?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자신을 새롭게 포지셔닝합니다. 아, 와이프가 얘기하고 이런 거는 이제 집안일이야. 근데 이거는 작은 일이야. 하지만 나는 밖에서 큰 일을 해야 돼. 왜냐면 나는 큰 사람이기 때문이지. 그래서 나는 우리 가정을 먹여 살려야 되는 책임감을 갖고 살아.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을 이제 큰 사람으로 포지셔닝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뭐 하다가 누가 나보다 잘하면 어씨, 내가 큰 사람인데 왜 쟤가 나보다 더 크면 안 되는데 뭐 이러면서 이상한 쓸데없는 막 자존심 대결도 하고 뭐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기고 아주 그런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 그런데 이 상황에서 중국 남자들은 제가 쭉 봤더니 접근 방식이 전혀 다르더란 말입니다. 일단 이 부분은 조금 문화적인 요인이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중국 남자들이요, 어려서부터 우리말로 하면 적절한 용어가 제가 봤을 때 좀 눈치가 아닌, 눈치가 한국 남자보다 훨씬 더 발달합니다. 근데 여기서 말한 눈치가 막 잔머리 쓰고 이런 눈치가 아니에요. 최소한 내 눈앞에 있는 저 사람이 화가 났다, 기분이 좋다 나쁘다, 이런 거를 빨리 판별해냅니다. 또 사회 어떤 구조적으로 이 눈치를 늦게 채면은 내가 이제 금전적인 손해를 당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예요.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결혼을 하는 겁니다. 결혼을 하면은 와이프가 막 나오고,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이 사람들도 그냥 거실 소파에 누워서 이렇게 TV 보면서 반응을 안 해요. 근데 그러면은 난리 나잖아요. 막 뭐야 이거 막 자기도 피곤하지. 중국 남자들이 그런 상황에서 딱 피하는 공간이 주방입니다. 주방으로 딱 가는 거예요, 중국 남자들은. 주방에 딱 들어가가지고, 이게 또 중국 요리가 특징이 소리하고 냄새가 쫙 이게 한 세트예요, 중국 요리는. 나 탁탁탁탁탁탁 썰고 샤 막 그거 불 확 나오는 거 그거 하고 그러면 향이 싹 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요 주방에 중국은 항상 이 부엌에 문을 닫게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센스가 있는 남자들은 딱 한 다음에 문을 살짝 싹 열어줘요. 살짝. 그러면 냄새가 이제 쫙 빠져나가잖아요. 그럼 여자들이, 아내들이 기분이 좋아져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여성분들이 굉장히 더 이제 디테일하고 굉장히 더 제가 봤을 때 남자보다 약간 좀 더 고급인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. 그런 분들인데 이상하게 그 맛있는 냄새나 맛있는 게 있으면 그냥 한결같이 기분이 다 좋아져 버려요. 정말로. 우리 남자들은 안 그러거든요. 이게 막 갑자기 맛있는 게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뭐 별 생각을 다 해보는데 여성분들은 전반적으로 그렇더라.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중국 남자들이 이제 눈치를 딱 보는 거예요. 그래서 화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주방으로 싹 갑니다. 타타타타 기분 좋아지고 또 기분이 좀 나쁜 것 같아. 그럼 또 가가지고 탁탁탁 또 가지고 이게 계속 무한반복되는 무한반복. 그래서 하다 또 눈치가 빠르니까 뭐 좋아하는지 또 잘 알아요. 어떨 때는 뭐 먹고 또 이런 것도 조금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신경을 조금만 쓰면 알게 됩니다. 그냥 그때그때 해주는 거예요. 그냥 그때그때 해주고 해주고 그거 먹으면서 계속 기분 좋아지고 그러면서 우리 남편 최고다 뭐 그러면서 뭐 먹으면서 또 별 얘기를 다 해요. 뭐 이렇게 친구 험담 같은 것도 하고 남의 집 안 되는 일 같은 것도 얘기도 하고 그런 얘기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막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기분이 좀 풀렸나? 그러면 이제 가서 좀 하고, 게다가 주방에서 차라리 이게 더 낫더라는 겁니다. 중국의 그 실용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. 왜냐? 같이 있어봤자 좀 화를 내거든요. 와가지고 요리하면 또 나만의 공간이잖아요. 이 요새는 얼마나 좋아요. 패드 같은 거 딱 설치해 놓고선 보고 싶은 거 보면서 딱 요리하고, 응? 노래도 한번 해보고. 이게 또 중국 남자들의 어떤 그 즐거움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중국 남자들이 가정 내 어떤 그 생존 노하우, 자기의 어떤 생존 비법 측면에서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눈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 이어서 다른 비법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고요. <laughs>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